자, 리얼미터 여론조사 39.5%가 나왔어요. 전반적으로 윤석열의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는, 이거는 국민의힘이 지금 적합도 조사 이런 게 있어서 국민의힘 당원들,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대기 중이라서 이게 나오는 거고, 사실 크게 변동은 없어 보여요. 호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효과라고 보시면 되는데, 윤석열 지지율은 높은 건 40% 넘는 것도 나왔어요. 자, 여론조사 꽃 여론조사에서는 민주당이 42.5, 국민의힘이 36.2, 그다음에 ARS는 49.8, 36.3. 여론조사 꽃에서는 이제 큰 변화는 없고 국민의힘이 조금 올라가고 민주당이 조금 떨어지는, 지금 확실히 국민의힘에서 적합도 조사 당원들이나 지지자들이 대기하고 있는 요 효과가 좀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고, 의미 있는 여론조사가 이겁니다. 비례대표 정당은 어디를 뽑을 거냐. 조국 신당을 넣었어요. 더불어민주당 24.7, 국민의힘 비례정당이 28.3, 개혁신당 5.5, 조국신당이 10%입니다. 조국신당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자, ARS는 민주당 35.4, 국민의힘 비례정당 34.6, 개혁신당 7.2, 조국 13.6. 여기에는 전화면접에는 지지정당 없음이 25.3이니까 이 사람들이 투표를 안 한다고 봤을 때 요게 맞죠. 개혁신당 7.2, 조국신당이 13.6. 지금 현재 스코어는 그렇습니다. 녹색정의당이 완전히 찌그러졌다. 예, 녹색정의당은 이제 날아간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카이스트 입틀막 사건이 반영 안 된 윤석열 지지율이나 민주당 지지율이기는 해요. 근데 그게 적용이 된다 하더라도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조국 신당이 의미 있는 숫자가 나왔죠. 근데 아직 실체가 없기 때문에, 이준석 신당도 실체가 없을 때는 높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조국 신당도 조국만 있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지금 높게 나오는 것이다. 그래서 조국 신당의 어떤 인물들로 채워지느냐에 따라서 저 지지율이 그대로 가든지 아니면은 꼬꾸라지든지, 모든 신당은 오픈빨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 개혁신당이 망가지는 걸 좀 봤죠. 잡탕정당을 하면 지지율이 확 빠진다는 걸 확인을 했고, 조국신당은 잡탕정당을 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 수박들, 친문 계열의 그런 인간들로 채워진다면 조국신당도 결국 이 지지율은 꼬꾸라질 수밖에 없고, 저번 총선 때 열린민주당처럼 개혁적인 인물, 신선한 인물들로 채워준다면 조국신당의 지지율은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창당 발기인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는 불안한 게 사실. 이제 결국은 비례의석 순번을 좀 우리는 이 조국 신당의 실체를 확인할 수 있다. 일단은 조국 전 장관이 오늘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인터뷰한 걸로 봐서는 일단은 본인의 의지는 좀 선명합니다. 뭐냐면 민주당과 함께 가면 민주당이 부담이 된다. 그래서 민주당과 함께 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민주당은 거대 정당이기 때문에 작은 정당이 발빠르게 좀 더 공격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저번 총선의 열린민주당의 새로운 버전이라고 보면 되는데 하고자 하는 역할도 사실 그런 것 같고, 우리가 정의당에게 기대했었던 게 바로 이거죠. 정의당에게 기대했었던 게 바로 그건데, 뭐 유권자들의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민주당 비례정당에 찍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제 소수 정당 애들이 어떤 애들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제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결국은 민주당이 주도하는 비례연합정당에 어떤 인물로 채워지느냐, 그리고 조국 신당에 어떤 인물로 채워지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선택지가 생겼다. 녹색정의당은 완전히 이제 날아간 상황이고, 만약에 비례연합신당에 페미들이 잔뜩 앞번호에 가 있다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표를 던지기 어려울 거다. 근데 여기는 페미, 저쪽은 수박들 막 이러면, 그러면 민주당에 몰빵하겠습니다. 애매하니까. 예. 지금 뭐 조국 신당에 표를 주겠다라는 사람들도 꽤 있고요. 아니 민주당에 몰빵하겠다라는 분들도 꽤 있어서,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시야가 좁아진 상태에서 보면 아니야 내 생각이 옳아 이럴 수는 있는데, 결국은 윤석열 정권의 심판이라는 큰 틀에서 저 뒤에서 크게 좀 바라보면 선택지가 하나 더 늘어난 상황이다라고 해석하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어떤 인물로 채워지느냐가 저는 그게 결국 핵심이라고 보고, 그래서 민주당 비례연합정당도 좋은 사람으로 잘 채워야 되고 조국 신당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는 민주당은 민주당 누굴 갖다 놔도 민주당 찍을 거야 해서 비례대표들을 이상한 사람들 밀실공천으로 앞번호에 막 집어넣으면 정의당이 류호정 했듯이 그런 식으로 하면 큰일 난다. 그리고 조국신당도 지역구에 후보를 낸다든지 이런 짓 하면은 또 조국신당도 마찬가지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국신당은 여전히 변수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황, 개혁신당에 비해서. 개혁신당은 그 정체가 다 드러났기 때문에 이제 저 지지율이 올라갈 건 없고 내려갈 일만 남은 거고요. 그렇게 해서 조국이라는 사람이 어떤 인물로 채워넣느냐를 지켜보면 돼요. 자기 측근들, 자기 친한 사람들 쭈루룩 채워넣으면 조국신당도 이재명 지지자, 민주당 지지자들에게 지지받을 수 없을 거다. 충분히 개혁적이고 우리가 열린민주당에서 봤었던 그런 참신한 인물들, 이런 인물들이 잘 채워진다면 가능하다. 개인적으로는 법 쪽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저는 경제 쪽에 있는 전문가들이 좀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최배근 교수님이라든지 아니면 뭐 박시동, 그분은 이제 사회민주당이죠. 그런 분들, 명지대 우석진 교수님이라든지 기획재정부 장관, 기재부 장관을 할 만한 경제적인 지식이 좀 풍부한 그런 분들이 전문가로서 비례정당에 좀 합류가 된다면, 그러면 민주당의 비례연합정당이든 조국신당이든 전 좀 관심 가지고 지켜볼 생각이다. 예, 여러분들도 너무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저거 죽일 놈이다 아니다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윤석열 정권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비례연합정당에 선명하지 못한 사람들이 잔뜩 끼어 있어. 근데 조국 신당에는 굉장히 선명하고 이재명하고 색깔이 비슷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 그러면은 선택의 카드는 생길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지금까지 이제 조국 신당에 꼬여있는 인간들을 봐서는 불안한 건 사실이다. 그리고 또 여론의 흐름을 좀 봐야죠. 민주당 자체로 151석이 지금 가능해야 조국 신당한테 표를 줄 여유도 생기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민주당 몰빵 가야 되는 거고. 자, 아무튼 지금 여론조사에서 오픈빨로 잘 나왔다. 이 정도고요. 자, 이제 총선 가상 대결인데요. 부산입니다. 최인호, 김혁주인가요? 김혁수인가요? 이분이 저번 총선에서 붙었던 사람인데 압도적으로 이깁니다. 지역구 관리를 굉장히 잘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사람을 공천을 줬어요. 더 벌어지죠. 예, 여기 안 좋습니다. 이분이 지역구 관리 굉장히 잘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박재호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지만 어쨌든 또 국민의힘 후보에게 이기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 이분도 지역구 관리를 잘했다. 부산 쪽은 우리의 입맛에 맞는 후보들로 채우기는 쉽지 않습니다. 여기는 워낙에 험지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먹히는 사람을 내는 수밖에는 없는데 그게 또 모르겠어요. 뭐 현실은 현실이니까 받아들여야죠. 배재정 사상구 집니다. 배재정 안 돼요. 여기 장제원 빠져서 붙어볼 만한데 배재정 넣으니까 안 되잖아요. 배재정은 민주당 지지자들도 80% 이상 흡수를 못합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이 배재정 인정을 잘 안 하고 있어요. 부산에 인물이 안 갈라 그러니까 배재정 같은 후보한테 공천을 주냐 마냐 이러고 있는데 이건 안타까운 거죠. 부산 사람들의 민심이 배재정이 안 좋습니다. 안타까워요. 여기는 전략공천으로 가서 배재정 빼고 경쟁력 있는 인물 집어넣으면 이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지역인데 안타깝다. 자, 울산입니다. 울산 울주군 조금 열세고 여기 오렌지색 많이 열세고 북구랑 동구 여기가 좀 해볼만하다. 그런데 뭐 파란색은 없어요. 울산도 쉽지 않다. 근데 이 여론조사는 저는 매우 의미 있다고 보는 게 대부분 이 여론조사 그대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에 진짜 의미 있는 후보를 내세우는 게 아니면 이거대로 가기 때문에 이 회색 지역을 먹느냐 못 먹느냐인데 지금 민주당 하는 거 봐서는 못 먹을 확률이 저는 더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경남 마찬가지죠. 여기만 붙어볼 만하고 김해시 갑, 김해시 을 여기만 붙어볼 만하고, 근데 김해시 갑인가의 그 우물 퍼보는 김영선인가 그 사람을 또 공천한다 그러면 여기도 붙어볼 만할 것 같긴 하고 나머지는 다 어렵다. 여기에다 신경 써야 되는데 사실은 수도권 정리를 빨리 끝내고 컷오프 할 사람들 빨리 컷오프 시키고 정리를 한 다음에 부울경에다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 하는 꼬라지 보면요. 임종석이 분탕질 치고 고민정 단수공천 주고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지지자들의 의지를 지금 꺾고 있는 게 민주당이에요. 아무튼 이렇다는 거. 그 다음에 한국사회여론연구소 KSOI. KSOI 여기가 저번 대선 때 거의 정확하게 맞힌 데거든요. 총선 정당 투표가 국민의힘이 44.3, 민주당이 37.2, 국민의힘이 많이 앞서는 걸로 나왔습니다. 녹색정의당 완전 망했고 개혁신당이 6.6 나왔네요. 국정 지지도, 윤석열 지지도인데요. 44.7. 윤석열 지지율이 45% 가까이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표 지지도가 38%가 나왔어요.
이상하죠, 뭔가? 뭔가 이상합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한동훈이 53% 긍정이래요. 이상하죠. 총선 성격이 반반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안정적 국정 운영을 위해서 국민의힘 후보에 힘을 실어준다가 좀 더 높게 나왔어요. 이상하죠. <laughs> 자, 총선 지역구에 누굴 뽑을 거냐? 35.9, 43.3. 이상합니다. 총선 비례 누굴 찍을 거냐? 민주당 30, 국민의힘 43. 조국 전 장관 출마 여부 적절함 30%, 적절하지 않음이 63.1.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는지 이게 뭐지? 봤거든요. 보수 291명, 진보 205명이에요. 이러니까 과표집도 이렇게 많이 과표집이 됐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여론조사가 여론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여론조사가 여론을 만들 수 있다. 그나마 여론조사 꽃이 객관적인 여론을 보여주고 있기는 합니다만 언론에서 잘 다루질 않죠. 여론조사 꽃의 결과를. 그래서 이런 여론조사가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다. 안타깝습니다. 지금 뭐 디올백도 있고 입틀막도 있고 온갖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의 악재가 터져나와도 여론이 바뀌질 않아요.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인데 민주당이 선명하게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너무 답답하다. 그 대신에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상대가 너무 못해서 우리가 쉽게 갈 수 있다라는 자만심에 빠지면 안 된다는 게 드러나고 있는 여론조사다. 우리가 이런 거 보고 힘 빠지고 야 글렀다 텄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결과가 나오면은 실망스럽고 지치고 이런 일들이 있을 텐데 절대 그런 생각 가지면 안 돼요. 그리고 총선은요, 중도 생각하면서 선거운동하면 집니다. 민주당 역대 선거에서 중도표 해가지고 성공한 적 있어요? 없어. 그냥 선명하게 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갑니다. 확실하게. 그렇게 가줘야 사람들이 따라가고 중도는 대세를 따라가는 거예요. 대세를. 그런데 중도를 잡기 위해서 우클릭을 한다? 망하는 길이에요. 대세를 만들기 위해서 아젠다를 먼저 선점을 하고 그런 식으로 강하게 싸워나가는, 그리고 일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게 총선에서는 가장 좋은 그런 선거 전략입니다. 근데 지금 민주당 하는 거 보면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있지만 세상에 공천 기간에, 총선 기간에 이렇게 대표를 무시하는 정당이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심하거든요. 정말 한숨이 많이 나오는데 어쨌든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이대로 가다가는 질 수도 있다. 국민의힘한테 이번 총선 질 수도 있다. 이런 극악무도한 정권의 심판 구도가 흔들린다? 진짜 큰일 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아무튼 경각심을 좀 갖고 더 열심히 이악 물고 더 해야겠다, 이런 생각 가져야 됩니다.